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은티비입니다. 찜질방에 왔어요. 보시면 화장실도 있고 피톤치드 이렇게 있는데 한번 피톤치드방 들어가 볼게요. 호잇. 사람들이 누워 자고 있어. 안 되겠다. 사람들이 좀 없는 대로 소금방. 와, 소금방도 괜찮네. 58도. 보석방 55도. 와, 뜨겁겠다. 황토방 <gasps> 61도. 오, 사람 많다. 탁구장도 있습니다. 와우, 탁구장 재밌겠다. 아이스방? 와, 아이스방. 아이스방 추울 것 같은데. 어디로 가죠? 이제 김태희를 찾아보도록 해야지요. 와우. 사람들 다 누워서 게임하고 있네. 저기 있군요. 책도 있고, 약간 만화도 있고, 완전 좋아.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김태희는. 또 나가볼까요? 푸드몰이 뭐예요? 약간 이렇게? 아, 이렇게. 여기는 이제 푸드코트입니다. 한번 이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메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가면은 저쪽이랑 연결돼 있어요. 깜깜하네. 식혜가 있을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식혜. 오늘 날씨는 약간 꼬물꼬물. 저쪽에 바다가 보이죠, 여러분? 저 멀리 돌아가 볼까요? 속초 바다가 보입니다. 식혜가 있나? 식혜, 식혜? 식혜를 팔까요? 식혜가 있나?
식혜가 있나요? 아 그래요? 식혜 있네. 그러면 식혜 하나랑 아이스티 하나랑 그리고 감자튀김. 이걸로 하나요? 계산?
라볶이 충전돼 있으세요?
그냥 들어가라. 어?
눈으로 결제하시나요? 그 수수께 있으세요?
아니요? 그럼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카드로는 결제가 안 되셔가지고 카드 바꾸시면 계속 충전해드리고 있어요.
야, 잠시만요. 저는 이렇게 이거 식혜랑 아이스티랑 감자튀김을 시켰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양이 엄청 많아요. 태희 얼른 먹자. 빨리 와. 안녕, 영은티비입니다. 저는 지금 51도 정도 되는 보석방에 들어와 있어요. 다른 데는 너무 뜨거워가지고 못 들어가고 여기서 좀 누워서 쉴 예정입니다. 양머리 만들어봤는데 괜찮나요? 안녕. 막 엄청 뜨겁진 않아요. 지금 아무도 없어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롯데리조트 속초 찜질방입니다. 속초 시민은 8,000원 할인이 되거든요. 원래 13,000원인데 근데 소인도 13,000원이에요. 그래서 그 주민등록등본을 꼭 가지고 오셔야 돼요. 로션, 바디워시, 바디 샴푸 정도는 있는데 개인 그 바디 로션이나 그 페이스 너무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만화책도 있고 또 텔레비전도 있고 그냥 누워서 하루 종일 있을 수가 있어요. 게임방도 있고 너무 행복합니다. 근데 먹는 게 조금 막 이런 감성은 없는데 그래도 나름 이 가격에 오늘 즐겁게 놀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게, 들어오게. 돌려차기. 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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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쪼가!
우와, 대박. 오, 잘한다.
쪼가! 아, 너무 쪼가!
나와야 돼, 이거 좀. 봐봐, 이거 보자, 이렇게 해서.
수고!
우와, 대박. 타이머, 타이머, 타이머.
내가 이겼다.
타이머.
내가 이겼다.